행여라도 내 머리채를 잡거나 했다간 두 사람 뉴스 나요. 그러니까 앞으로 뭐든 뒷일 생각하고 저질러요.
내 딸 인생 네 남편이 다 망쳤어.
어머, 그래요? 둘이 사랑한 거 아니었어요? 사랑이란 건요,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이겨내야 하는 거죠. 이런 거 각오 안 하고 유부남 사랑했니?
아따 성님, 예? 언제 그렇게 권투를 다 배웠어?
배운 것이 아니라 타고난 것이지. 이 복싱은 말이요, 바람을 가르는 빠른 팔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. 입은 가만히 있잖요. 그리고 불타는 눈빛.
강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. 반말 쓰지 마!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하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, 다 해라.